합니다.
간다!
해봤는데 애매하더라고요.
급한 대로 써야겠구만. 쓸만한 게 있나? 나뭇가지로 젓가락을 만들어 볼까? 금방 망가지진 않겠어. 이거 어디에 써야 하는 거야? 깨끗하게 분쇄시켜주지.
박빙인 듯 둘 다 너무 좋아서.
챙겨는 둬야겠어. 그래도 못 쓸 정도는 아닌데.
와, 깃털 두 개 크다. 깃털이래, 가죽.
요리사의 손재주를 무시하지 말라고. 쓸만한 게 있나? 요리사의 손재주를 무시하지 말라고. 아차! 뜨거운 맛 좀 봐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억까맨을 하라는 건가 봐. 당하는 사람 얼마나 빡칠까?
덩치가 커도 잘 옮겨주는
이 타이밍에 이렇게 센 쇼우를 만나보진 못했을 거긴 해.
화살은 젓가락으로 쓰면 되겠구만. 이거 어디에 써야 하는 거야?
근데 일반 게임에서는 안 해도 랭크에서는 해야 되지 않을까?
요리사의 손재주를 무시하지 말라고. 날아간다!
근데 좀 웃긴 게 뭐냐면, 니네도 맨날 쇼우 억까하면서 쇼우는 왜 하면 안 돼?
깨끗하게 분쇄시켜주지. 으이차! 힘차게! 고기 요리는 내 전문이지.
응? 템 안 나온 쇼우 개 억까하면서 쟤 하나 더 나왔네? 왜 쇼우는 하면 안 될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걸로 생선 잡아볼까? 으이차!
근데 사실 억까도 아니야. 템 잘 나와서 신발이랑 이게 진짜 그런 면에 있어서는 괜찮긴 하다.
학교 다닐 때만 해도 꽤 나이역했었는데 말이야. 좀 부족할 거다. 뭐가 들었지?
달걀 있었는데 내가 못 먹은 건가?
금방 망가지진 않겠어.
그런 건 아니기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신발아, 제가 이미 있으니 이번에 먹고 갈래. 원래 그냥 가는데 안 나오면
힘줄부터 잘라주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리구만.
라이터랑 쇠사슬만 빨리 주워서 나가자.
뭐가 들었지?
여러분 너무 좋고.
이러면 쇠사슬 못 먹어도 좋아. 하지만 주세요. <laughs> 와, 진짜 잘 나왔다. 이러면 바로 그냥 고주가로 가겠습니다.
식재료 운반에도 쓸 수 있어.
저 정도 리타이린이면 지금 내가 갱패지. 건방진데?
쓸만한 게 있나? 배 한 척 안 들어오게 생겼네. 좀 끈적할 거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질뻔.
이게 어렵나?
잘 싸우네 저 친구.
아, 구워 먹을까?
아, 내 건데 곰.
기대되는구만.
또 불청객이.
배 한 척 안 들어오게 생겼네.
미쳤나?
깨끗하게 빚이지.
되게 빨라진다 너.
요리는 꽤 고된 노동이라고.
너 뭐하냐? 미쳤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있는 거 봐놓고 이러는 건 선 넘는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페루주에서 요리를 했던 적도 있.
운석이요?
발이라도 씻어볼까?
운석은 뭐 운 좋게 주우면은 큰 달라 가는 거지.
따라간다!
일단 숙장만 좀 해주고. 확실합니다.
요리 재료들을 찾아볼까? 좀 끈적할 거다. 손맛 좀 봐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틱 하고 먹어버리네. 씨.
챙겨는 둬야겠어.
<laughs> 현우야, 틱 하고 먹어버려.
요리 재료들을 찾아볼까?
아, 빡센 애들만 남았어. 야, 현우도 저거 쿨.
따라간다!
많이 뜨거울 거다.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겁니다.
한번 날라주마.
아, 진짜 띠껍네. 아, 헤르메스였으면 잡을만 했는데.
아무도 없나? 에이, 번화가라더니. 고기 요리는 내 전문이지.
CC키로 한번 갔다 오고 싶은데 위험해. 그러면.
요리는 꽤 고된 노동이라고.
궁금하지? 필요할게. 어떤 카드가 좋아?
살아있나?
널 위해 준비했어. 필요할게.
제발 걔 좀 죽여줘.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봐야. 궁금한 건 그게 다입니까?
물이 곧 요리의 맛을 좌우한다고. 요리는 꽤 고된 노동이라고. 어우, 좀 많이 뜨거울 거다.
탐색하고 파괴합니다. 따라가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왜 깝쳐 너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재료는 다른 곳에도 있겠지. 식재료 운반에도 쓸 수 있으려.
건들면 나 엠마한테 갈 건데 건들면은 너한테 가.
도망치지
너한테 가는 수가 있어.
내 조수를 소개할게. 마술 필요할게. 내 조수를 소개할게. 널 위해 준비했어.
나이스다. 이거 할만하다.
좀 끈적할.
아, 이거 맞췄으면 진짜 할만했는데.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할게. 어떤 카드가 좋아? 널 위해 준비했어. 어떤 카드가 좋아?
아! 아, 이거 못 맞춘 거 크다. 졌다 이러면.
어떤 카드가 좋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거 배치기 맞췄으면 진짜 할만했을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laughs> 아니라고 봐.
제대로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아, 시간 별로 없었어요? 나 그거는 못 봤네. 4시간 없는 거밖에 못 봤어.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그래도 못 쓸 정도는 아닌데. 쓸만한 게 있나? 나뭇가지로 젓가락을 만들어 볼까? 이거 망가지진 않겠어. 좀 끈적할 거다. 쓸만한 게 있나? 급한 대로 써야겠구만.
위장하겠습니다.
누굴까?
요리사의 손재주를 무시하지 말라고. 날아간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입 시작합니다.
하게.
갈게.
뭐든 연습이 중요하지. 급한 대로 써야겠구만. 날아간다.
챙겨는 둬야겠어. 요리는 꽤 고된 노동이라고.
이런 게임이에요.
따라갈게. 이 요리는 내 전문이지. 요리사의 손재주를 무시하지 말라고. 금방 망가지진 않겠어.
뭐 나중에 가면은 나 잡을 수 있는 깡패가 있지 않을까?
뭐가 들었지? 금방 망가지진 않겠어.
아, 없냐?
간다! 뭐가 들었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꽤 날렵했었는데 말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한 잔 뿌려줘야겠다. 그렇지!
아, 그러자.
내려찍기!
한국 왔나? 아, 크림님 어서오세요. <laughs> 아, 나 뭐 루트 진짜 어떤 걸 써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어지러워.
챙겨는 둬야겠어.
고개를
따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내 도약을 보여주마.
식용으로 쓸 수 있는 풀들이 보이는군. 요리는 꽤 고된 노동이라고.
텔 타서 가야겠다, 아래로. 왜 궁 안 썼지? 와, 근데 어떻게 불드도 아닌데 킬을 많이 먹은 것도 아니고 한데 저렇게 숙작이 잘 됐지? 아, 미방 필요 없는데 괜히 좋았네.
요리 재료들을 찾아볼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그니까요. 뿌듯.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충분히.
깨끗하게.
진짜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방해하지 마라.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최후의 만찬이라면 고기를 먹고 싶구만.
반응 못했으면 죽어야지.
맑은 돌로도 요리를 만들 수 있.
<laughs> 내가. 근데 신발이 왜 저게 템루트가 아니야? 아, 템루트 못 만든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구상은 눈에 진짜 잘 안 들어와요.
어디서 돈 주고 사지도 못할 물건이군.
먹을게, 가서. 아, 이거 저거 항구 갔는데 못 먹은 것 같아.
운이 나쁜 녀석이여.
구상 그대로 있는 거 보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근데 하트는 좀 빡칠 수도 있겠다. 템루트였으면은, 아니, 근데 템루트였어도 죽는 게 방금은 풀콤 다 박혀가지고 뭐가 됐든 간에 그냥 원콤이긴 했을 겁니다.
요리 재료들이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어떡하지? 14속을 찍으면은 다 원콤 낼 것 같긴 한데.
힘줄부터 잘라주마. 고기 요리는 내 전문이지.
나 하트도 죽인 쇼인디?
좀 끈적할 거다.
거기서 보고 있잖아, 변태 새끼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네.
용으로 쓸 수 있는 풀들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아, 이거 14속 조금 남았는데.
날아간다. 고기 요리는 내 전문이지.
둘 피 터지게 싸워라. 아유.
깨끗하게 분리시켜주지.
야, 템 미치긴 했다, 너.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와, 딜 봐요, 님들. 살벌하다, 살벌해.
간다. 재료는 다른 곳에도 있겠지.
여기 자리 먹어놓자.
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문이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시간승 해야 될 것 같은데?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요리 하나 만들 시간도 없구만.
이거는 이긴 것 같은데?
좀 끈적할 거다.
이겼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디 어렵나?
승리했습니다.
피날레에 어울리는 음식을 만들어야겠.
하...